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을 빌립보서 2장 5절로 11절입니다. 보좌와 하나님의 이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겸손과 순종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께서 이 땅에서 하신 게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겸손과 순종, 이 두 가지뿐이 없습니다. 성경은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그래요. 이 마음을 품으라. 영원전, 천사가 창조되기 전, 우주 만물이 창조되기 전 얘기를 지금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아들을 많이 후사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하늘을 창조를 하세요. 하늘을 창조하시고 그 하늘 안에 천사들도 모든 걸 다 지으십니다. 그런데 아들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아버지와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지금 영원전 얘기하는 겁니다. 영원전 얘기하는 겁니다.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는 것이 예수의 마음입니다. 넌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 마음이 무엇이냐면 아버지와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 아버지가 후사로 세우신 그 나라를 맛보러 상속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맛보고 그 나라를 상속하겠습니다. 이것이 예수의 마음입니다. 자기를 낮춰서 죽기까지 복종, 그리고 자기를 낮춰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의 몸을 입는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예수는 죽기까지 복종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자기를 그 보좌에 그 하늘 나라, 그 나라를 상속자로 세워서 그 나라에 들어갈 때 글로 직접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맛보고 죽음을 통해서 부활로 그 나라를, 그래서 음부가 어느 면에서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로 들어가는 현관문과 같은 그런 것이 바로 이 음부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을 아버지로부터 허락받았다고, 계명으로 받았다고 성경은 요한복음 10장에 말씀합니다. 누가 내 생명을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아버지로부터 죽을 권세와 살 권세를 받았다라고, 계명으로 받았다라고요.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몇 주간 동안 계속 눈물이 그렁그렁했던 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깨닫는 그것이 나에게 너무나 큰 은혜와 은총이었습니다. 아버지 허락하심으로 예수는 모든 것들을 계명으로 받고 그 계명을 순종과 겸손으로 이뤄내십니다. 그대로 진행하는 거예요. 천사가 타락하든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먹건 난리 부르스를 치든 신경 쓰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영원전에 계획한 그 계획을 그대로 진행시키는 것뿐입니다.
그 하늘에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주십니다. 야훼라는 이름을 두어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두어서 그 하늘에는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됩니다. 뭐든지 어디에나 나라의 통수권, 대통령이 없으면 나라는 엉망진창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이름을 둡니다. 그 야훼라는 이름을 두어서 그 이름이 거기를 통치하도록, 그 천사들을 통치하도록 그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씨 왕조의 그 왕들의 이름 보면 이산 뭐 이렇게 거꾸로 막 외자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외자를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거기 두어서 거기서 그 나라를 다 통치하고 다스리게 만듭니다. 구약시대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특별히 출애굽할 때에 출애굽기 6장 3절인가요? 여기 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나타낸 적이 없다고 그래요. 창세기 그 이후에는, 이전에는, 그러니까 출애굽기 이전에는 그것을 6장 3절 이전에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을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나타나 주지 아니하고 뭐라고 했냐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조상의 하나님으로 자기를 하나님을 현현시켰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거기에 원수들이 또 생기게 됩니다. 그 원수가 뭐냐면 자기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그 천사를 질투하고 시기해서 막 이렇게 막 했던 그런 것이 루시퍼로 변하는 반란을 일으키고 쿠데타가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 여호와의 이름은 상속자인 아들이 들어오기까지만 두신 이름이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들어오실 때까지만 그 하늘을 지키는 대행, 마치 대행이라고 표현을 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이 그 여호와 하나님의 천사를 보면 하나님을 본 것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천사를 본 걸로 얘기 안 하고 하나님을 본 것으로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야훼의 이름으로 현현했기 때문에 그렇게 그 천사를 대하는 것을 하나님을 대하는 것처럼, 예전에 중국에서 우리나라에 사신이 오면 황제가 사신을 보내면 우리나라 왕이 무릎으로 그것을 그 칙서라고 해서 이 두루마리에 비단에 쓴 이 두루마리 그거를 무릎으로 꿇고 그걸 받는 것처럼 그 사신을 대접하는 것이 황제를 대접하는 것처럼 하는 것처럼 동일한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땅에서 그런 예표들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늘에는 하나님께서 많은 천사들을 미리 창조하셨던 것 같아요. 거기 뭐 천사장도 있고 메신저도 있고 음악을 맡은 그런 미가엘도 있고 루시엘도 있고 이게 나중에 루시퍼로 바뀝니다만, 그 모든 천사들이 뭐냐면 하나님의 본체이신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 하늘의 주인이 올 때까지 거기서 모든 일들을 하게 만든 겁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반란을 일으켜서 아주 자기가 하나님 되겠다고 하고 자기가 높은 자와 비기겠다고 하고 교만이 드러나는 모습을 봅니다. 야훼의 사자, 하나님의 사자를 대적해서 막 질투해서 대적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만약에 루시엘이 조물주 하나님을 직접 대적했다면, 조물주 하나님이 거기 계셨는데 거기 직접 대적했다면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아무리 어둠이 막 세상을 장치고 있을 때 할지라도 빛이 들어오면 물러가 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소멸돼 버렸을 것입니다. 즉시 심판과 함께 소멸돼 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천사에게는 심판권을 주지 않았어요. 심판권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가둬버리는 겁니다. 이 음부는 죽음만 있고 어둠만 있고 생명이 없는 곳입니다. 여기는 진리가 없는 곳입니다. 여기는 늘 죽음과 저주와 사망과 어둠으로 가득 찬 음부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지상에 오신 것은, 음부에 오신 것은 죽음을 맛보러 하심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천사들이 이제 타락을 해서 이제 가둬버리고 우주막을 쳐버립니다. 하나님의 의의 천사는 마음대로 들락날락 할 수 있으나 이 타락한 천사는 거기로 오지 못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루시엘이 루시퍼로 변했으니 참 하늘의 주인, 참 자기 주인인데도 이 땅에서 아주 야려 부리고 시험하고 모독하고 결국은 죽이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그 나라에서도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증거가 확실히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완전한 세상말로 빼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단순한 천사 사이의 갈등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모욕하고 그 이름에 대한 갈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대적한 천사들을 가만 내버려 두지 아니고 하나님을 대적한 것으로 간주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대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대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이름으로 섬기는 거지 형상으로 섬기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본체와 형상은 마귀에게 드러내셨어요. 마귀에게 드러내셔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죽고 부활하셔서 마귀를 멸하는 일을 이루신 다음에 하나님 나라 상속한 다음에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이름이 내 안에서 믿음이 되도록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죄한 천사를 이 음부에 가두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 모든 것들을 해서 음부에 가둬버립니다. 야훼의 사자는 천사이기에 심판한 권세가 없고 심판을 가지니 심판할 권세를 아버지로부터 받았다라고는 예수께서 오셔서 그를 심판할 때까지 가둬두는 것입니다. 심판이 뭐였냐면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시는 거예요. 만약에 루시퍼가 이 땅에 음부에 갇혔을 때 예수에 대하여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또 다른 사건이 또 생겼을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나라에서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방해했다라고 하는 그 모든 증거가 드러납니다. 이 음부는 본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로 작정된 영원전에 죽음을 맛보려고 작정된 곳이요, 그 나라를 상속하기 위한 현관문과 같은 곳이 이 세상입니다. 음부입니다. 이런 곳에 천사를 가두어서 나오지 못하게 하고, 나오지 못하게 한 그 천사가 이제는 이 안에서, 그 지구 안에서, 우주 안에서 아주 그냥 난리를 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영적인 그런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는 아담을 꿰 수밖에 없고, 아담을 꿰서 자기가 성공해서 자기 수하에 둔 다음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그렇게 타락하게 만들고, 결국은 그 아담의 그 둘째 아담을까지 죽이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요, 하나님께 대하여 모독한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십계명도 뭐냐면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어떤 피조물도 신이 될 수 없다. 십계명 준 이유가 그거거든요. 너 아담이, 하와가 마귀에게 이렇게 속았어. 두 번째는 뭐냐, 우상 만들지 마라. 그 어떤 것, 눈에 보이든 눈에 보이지 않든 물속에 있든 뭐 공중에 있든 어떤 것도 우상 만들지 마라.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죄 없다 하지 않는다. 우상 숭배하면요 3, 4대 저주입니다. 3, 4대. 3, 4대면 거의 한 100년 되거든요. 아주 이가 팍팍 갈리는 겁니다. 근데도 그럼 100년만 지나면 우상 숭배하면 그 저주에서 나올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으면 죄 없다 하지 않는다고 영원토록 죄를 묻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 하나님이 하나님처럼 자기 스스로 이름을 가장 사랑하고 가장 존중하는 분이었거든요. 그리고 거룩한 안식, 안식일을 지켜 거룩히 행하라 한 이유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을 깨지 마라. 마치 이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그 어느 곳에도 마귀는 그러거든요. 하나님 주일 예배 안 드리고 다른 곳에 가서도 안식이 있어. 이걸 원하는 게 마귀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십계명을 통하여 너 이렇게 마귀에 속지 마.
우상 만들지 마. 어떤 다른 신들이 너에게 우상과 복과 아주 명예를 줄 수 있어. 이거 믿지 말라는 거고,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고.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에서 가장 큰 죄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가장 큰 죄, 그 하나님의 신들이 하늘이라고 하는 우라노스에서 가장 큰 죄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대적하는 거예요. 그것을 유다서 1장 6절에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은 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흑암에 가둬버립니다. 어둠에 가둬버립니다. 사망에 가둬버립니다. 지옥불에 던져버립니다. 아들이 보좌에 앉기 전에까지는 오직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과 동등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 그 하늘에 있었는데 그 이름을 대적하는 것을 하나님은 용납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범죄한 것을 하나님의 이름을 대적한 것으로 취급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이렇게 살 수 있고 저렇게 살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것 때문에 화를 낼 수 있고 저런 것 때문에 분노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만은 모독하면 안 됩니다. 방해하면 안 됩니다. 천사들이 범죄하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영원한 결박으로 음부를 가둬버리시고 그 음부에 가둬버립니다. 이 음부는 사망 권세 가득한 곳, 어둠의 권세 가득한 곳, 진리가 없는 곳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맛볼 수 있어요. 예수님이 죽음을 맛볼 수 있어요. 이 음부는 구덩이 맨 밑이에요. 하나님 보좌로부터 가장 낮은 곳이에요. 저 밑에 떨어진 곳이에요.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곳, 하늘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저 아래가 아니라 하나님 보좌로부터 가장 낮은 곳, 떨어진 곳, 저 아래, 이런 의미입니다. 음부는 후로 우주가 되었죠. 그 음부가 이제 우주가 됩니다. 그 안에 지구가 만들어지고 그 안에 사람들이 그 안에서 창조가 됩니다. 전 이 말씀을 보면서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셨구나, 그런 것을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음부에는 진리가 없기 때문에 거짓말만 있죠. 나라와 나라, 기업과 기업, 아주 거짓말이 아주 그냥 가득합니다. 사람 속에도 거짓말이 있어서 그 거짓말로 아주 임기응변으로 도망가려고 하는 그것이 음부의 세력입니다. 생명의 반대인 사망만 있어요. 그래서 음부에는 사망만 있습니다.
그냥 뉴스만 열어보면 죽었네, 죽었네, 죽었네 소리뿐이 없습니다. 생명의 반대인 사망만 가득 있고 빛의 반대인 어둠만 있습니다. 이 빛이 태양빛이 아니라 영광의 빛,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없습니다. 2000년 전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어둠 속에 어둠만 가득 있는 이 세상에 진리가, 거짓만 가득 있는 곳에 진리가, 사망만 가득 있는 곳에 생명이, 어두움만 가득 있는 곳에 영광의 빛, 진리의 빛이 들어온 것이 2000년 전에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음부에는 한번 따라합니다. 진리가 없고 빛이 없고 생명이 없다. 거기서 인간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뭘로 만들어졌겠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 이생의 자랑으로 벌벌벌벌 이렇게 버무려졌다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예수께서 그 인간 속에서 인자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처음으로 이 우주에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 영광의 빛, 진리의 말씀, 그 말씀이 들어온 것이 2000년 전입니다. 말씀은 진리입니다. 처음으로 진리가 이 세상에 들어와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더 나아가서 살찌고 피 흘려주셔서 영원한 그 하나님의 영생, 하나님의 생명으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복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말씀은 생명이기에 사망을 이길 수 있는, 우리가 왜 사망을 못 이기냐면 생명이 없어서, 영원한 생명이 없어서 조물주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사망을 못 이기는 거거든요. 근데 주님이 우리들에게 조물주의 생명을 주심으로 인하여 사망을 이길 수 있는 능력, 아무리 여기 어둠이 가득 있어도요, 이 어둠 쫓아내는 방법은요, 빛 외에는 없어요. 뭐 대통령이 와도 상관없고, 깡패가 와도, 뭐 살인마가 와도, 뭐 김일성 같은 그런 양반이 와도 어둠은 절대로 물러가지 않습니다. 빛이 들어오지 아니었나. 여기에 진리의 빛, 영원한 생명의 빛이 없는 이 우주 공간에 영생의 빛이 들어온 것이 예수의 빛이요, 예수의 생명입니다. 빛이 없어서 어둠만 있는 음부에 처음으로 빛이 들어와서 그 빛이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빛이요, 영생의 그 포지션이 되어서 그것을 바라보고 끝없이 주 앞에 달려갈 수 있는 그걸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오신 이 땅, 2000년 전에 들어오셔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영광, 내가 믿으면 영광 본다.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말씀을 믿고 진리를 믿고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영광이 우리에게는 이 음부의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부의 세상 안에서 음부로 말미암아 저 영원한 저주받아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음부의 세상에서 능히 뛰쳐나올 수 있는 능력과 이적이 그 말씀 안에 있기에 그 말씀을 상고하는 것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그 말씀 따라 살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영광이 들어오셨기에 하나님의 말씀 진리요 빛이요 생명이기에 그 말씀 따라 우리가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난동을 핀 천사들, 그 천사들을 음부에 가다 버리고 바깥으로 나오지 않도록 영원한 결박으로 막아버리시고 어둠 속에만 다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속에는 하나님의 조물주의 빛이 들어있고 진리의 말씀이 들어있고 생명의 영원한 생명이 들어있기에 죽은 아담의 생명을 예수님이 살린 것이 아니라, 한번 따라합니다. 조물주의 생명으로 영생하는 것이다. 이것이 아담의 생명으로 나를 살려주신 것이 아니라 조물주의 생명을 주셔서 그 조물주의 생명으로 영생하도록 하시는 겁니다. 아담의 생명의 그 모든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아담이 맨 처음에 피조된 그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피조된 생명보다 지금 내 영혼의 생명이 더 조물주의 생명이기에 더 영화롭고 더 거룩하고 영화롭기 때문에 무엇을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의 진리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고 영생의 빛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의와 생명이 내 영혼에 있는 것입니다. 결박으로 우주를 가두셔서 예수께서 오셔서 심판하시고 그 타락한 천사들이 우주를 바깥으로 그 하나님 나라로 못 들어오도록 하나님께서 막아버리십니다. 예수께서 인자됨으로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예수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이름, 그 이름 앞에 부종하는 것입니다. 인자를 인하여 우리는 선악과 아담이 먹음으로 인하여 이 사람이 우리들 중에 한 사람처럼 되었다, 죽음 죄 되었다고 선악과를 인해 우리들 중에 한 사람처럼 되었다라고 하는 그 고백처럼 인생이 죽음을 맛봤으니 너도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부활을 맛볼 차례다 라고 하시며 우리를 극찬해 주는 장면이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주하는 장면이 아니라 극찬하는 장면. 네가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 라고 하며 극찬해 주시며 칭찬해 주시는 그 장면이라고도 나는 성경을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예수가 오시기 전까지 하늘에 쫓겨난 천사들을 우주에 가두시고 우주를 지으신 다음에 사단을 멸하시고 멸하신 그 모든 것들, 모든 것을 낱낱이 다 드러냅니다. 예수를 마치 사람들의 한 명처럼 취급했을 것입니다.
배고픈가 배고프고 피곤하던 그 모습을 지켜봤을 것입니다. 연약함도 봤을 것입니다. 육체를 갖고 있으니까 연약하죠. 근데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본체라는 것을, 형상이라는 것을 그는 인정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언발에 오줌 싼 것이요, 도끼로 제 발등 찍은 것이 된 것이 바로 그겁니다. 저를 죽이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저를 죽이면 성공할 것 같았는데 저는 무지하기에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자기는 영원한 형벌만 남은 겁니다. 심판받을 때까지 마귀는 이 우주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이제 한번 따라합니다. 부활을 맛볼 차례다. 예, 그것이 여러분들이 첫째 부활을 참여하느냐 둘째 부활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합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려면 순교자적 삶을 사세요. 순교하시든지 아니면 순교자적 삶을 사세요. 쉽지 않습니다. 둘째 부활? 둘째 부활은 그는 겨우 불 가운데서 구원받는 듯한 구약 성도들과 함께 구원받는, 불신자들 지옥 갈 때 그때 구원받는 벌거벗은 구원과 같은, 마치 그것도 그것이 지옥 가는 것보다 낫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는 부활의 맛만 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나는 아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 최고의 능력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 최고의, 지상 최고의 이적이요, 예수 그리스도와 모든 것이 동행하고 함께하고 하는 것들이 우리도 최고의 목표가 되게 됩니다. 음부에서만 마귀는 제멋대로 행동합니다. 그래서 어둠의 주관자요, 사망권세자요, 지금은 불법을 행하는 그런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와 여러분들이 부활에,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이 필요한 것은 예수 믿는 믿음입니다. 충만한 믿음입니다. 자기 영혼의 때를 돌아보세요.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내 영혼의 때가 벼랑 아래 훅 들어옵니다. 자기 영혼을 위하여 여러분의 믿음이 견고한지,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인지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 시간에 우리 기도하십시다. 다른 거 놓고 기도하지 아니고 내가 우리 조상 아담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하여 죽음을 맛보는 자가 되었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을 맛보는 자가 되었는데 하나님, 이 부활을 맛보는 자로서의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과 성령과 충만함과 말씀 충만함과 아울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려는 그 모든 것들 내 영혼의 때를 준비하오니 함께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